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한국석유공사가 동해 심해가스전 대왕고래 프로젝트의 항만하역 용역 입찰에서 포항 영일만항을 배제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어 포항 지역사회가 반발하고 있는 가운데 석유공사는 입찰평가 기준에 포항에 불리한 항목을 포함시켰으며 이에 포항시는 입찰 공고의 불공정성을 지적하고 재검토를 요구했습니다. 경북교육청이 지역업체 활성화를 위해 100만 원 이상의 물품을 경북 외 지역 업체에서 구매할 경우 사유서를 제출하도록 하는 등 물품 구매 제도를 개선했으나 일선 교육기관에서는 제도의 실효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포항 흥해서희스타힐스 입주자 대표회의가 수영장 운영비를 전체 입주민에게 부과하는 안건을 통과시켜 수영장을 사용하지 않는 입주자들이 반발하고 있는 가운데 입주자들은 이 안건이 과반의 동의를 얻지 못했으며 통상적인 커뮤니티 시설 운영 방식과 맞지 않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동대구농협이 대출 부실과 예금 감소로 인해 경영지수가 크게 악화되어 직원들에게 상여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